자, 안녕하세요. 옥화대디입니다. 아이고. 지금 여기 경기남부, 해발 320m 정도 되는 야산입니다. 야산. 이곳이 매년 능이가 발생이 되는 그런 장소인데 잠깐 와봤어요. 이쪽 그 320m 낮은 지역에 능이 발생이 되고 있는지 궁금해서 계속 눈에 아른아른 <laughs> 매년 나오는 곳인데 잠깐만요. 전화가 와서. 매년 능이가 발생이 되는 곳인데, 능이 나왔네요. 능이 나왔어. 능이가, 야, 올해는 이쪽에서 발생이 됐네. 자, 능이가, 야, 이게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능이가, 자, 이렇게 발생이 됐습니다. 능이 사이즈가 조그매요. 지금 요게, 야, 능이가, 오, 작년에는 여기서 안 나오고 저쪽에서 나왔는데 올해는 위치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예, 여기도. 자, 지금 능이 사이즈가, 자, 보시면 조그맣죠, 그죠? 예, 조그매요. 야, 요 바위 밑에 있는 얘는 좀 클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얘들은 클 수 있을까요? 야, 만지면 안 되겠다. 이게 자라야 되니까. 여기도, 그죠? 조그맣죠? 요 손하고 비교해 보시면. 야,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아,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조그맣게, 여기도 있고, 아, 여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예. 야, 여기만 지금, 아, 저 위에도 있다. 야, 이제 조그맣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아, 여기도 있네. 여기도. 예, 여기도. 그죠? 요것도 능이, 이건 아니. <laughs> 요건 돌이네. <laughs> 조그맣게. 얘만 지금 하나 조금 컸어요. 예. 근데 이게 지금 땅 속에 박혀 있어 가지고, 예, 땅 속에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박혀 있고, 오늘이 10월 8일, 예, 10월 8일이죠. 10월 8일. 내일은 한글날 10월 9일. 지금 이곳은 경기남부, 예, 용인 근교입니다. 용인 근교. 용인 근교의 해발 320m, 예, 낮은 산입니다. 아, 여기도 있고, 야, 올해 여기 살짝 보이죠? 여기도 있고, 지금 이거 막 밟지를 못할 것 같은데 살짝 돌 위를 밟으면서, 여기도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이나? 보이시죠? 돌을 능이를 밟을까봐. <clears throat> 자, 조그맣습니다. 그죠? 여기도 있고, 예, 여기도. 이게 사이즈가 이제 많이 자라서 크면 이게 손바닥 한 두 개 합한 것만큼 큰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서부터 지금 이제 줄능이라고 얘기하겠죠. 줄능이 이렇게 쭉 가면서 지금 있어요. 능이가 이렇게 쭉 따라서 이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도 있고, 요 바위 밑에도 이렇게 있고. 야, 지금 해발 320m. 이게 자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나오기는 나왔는데 자랄 수 있을지. 지금 저쪽 밑에 한 번 더 가볼게요. 작년에 발생됐던 자리. 아, 저쪽, 지금 저쪽에 보이는 바위 근처 저 밑쪽으로 작년에 능이가 나왔었는데 올해는 저쪽에 지금 제가 좀 전에 보고 왔는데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이쪽 낙엽 밑에서 올라오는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낙엽이 없는 이쪽 능선 쪽으로, 예, 능선 쪽으로 이렇게 능이가 발생이 돼서 자라고 있습니다. 야, 이 어린 것들도 있고, 지금 눈으로 확인되는 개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군데에서 지금 터져서 나오고 있는데 이게 다 나왔다고는 할 수 없겠죠, 그죠? 우주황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능이가 아직 애기입니다. 애기들. 궁금해가지고 와봤는데 발생이 되긴 했어요. 발생이 되긴 했습니다. 이것이 저 밑에 쪽 한번 가볼게요. 저기서 무슨 밑에, 아이고, 지금 이게 낙엽 밑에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 예, 밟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야, 저 어떻게 지금 완전 땅속에 콱 박혀 있네. 우주황제님, 여기 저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산이라서 궁금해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예, 능이 자리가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능이 발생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laughs> 내일은 제가 강원도 쪽 산행 가기 때문에 여기는 와볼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야, 이쪽으로도 능이가 나오는 자리인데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눈에. 아이고, 이게 막 밟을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경사가 좀 있습니다. 여기가 산은 해발은 낮은데, 예, 경사가 있고, 예, 바위 지대입니다. 바위 지대. 능이를 보시려면 이렇게 이런 큰 바위가 있는 주변, 예, 요런 데를 한번 살살 찾아보시면 의외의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뭐 워낙 능이 보기가 힘드니까 저는 뭐 그렇게 산을 많이 다니진 않지만 주말마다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는데 능이 보기가 예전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작년에 제가 여기 왔을 때, 작년에는 시기가 좀 안 맞아 가지고 시기가 안 맞아서 왔더니 능이가 막 다 시커멓게 썩고 막 그랬더라고요. 작년에 여기 저 밑에 능이인가? 작년에 요 돌 밑에 여기서도 능이가 하나 큰 게 썩어가지고 <laughs> 있었는데 올해 안 보입니다. 이 낙엽이 너무 많아요. 낙엽이 계속 낙엽이 쌓이니까. 예, 표고버섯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지난 일요일 날 제가 잠깐 산에 갔었는데, 일요일 날 잠깐 가서 다른 분들이 엄청 따가지고 가신 흔적만 <laughs> 많이 구경했습니다. 야, 안 보이는데 저기 딱 보이고, 한 능이가 많이 나오는 해에는 여기 바닥에서 한 진짜 거의 한 10km는 딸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저 위에 몇 개 딱 보이네요. 몇 개. 그래도 여기가 능이 자리입니다 하고 표시는 내주고 있습니다. 능이가 있으니까. 야, 딱 거기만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한테 능이 구경시켜 드릴 수 있게 거기서만 딱 몇 개 나왔네요.